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12월 9일 토요일이고 제가 준비한 거는 고사성어예요. 여기에 써 있는 것처럼 남귤 북지 해서 귤은 우리가 겨울에 잘 먹는 귤, 귤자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탱자, 탱자지, 가시 이렇게 있는 탱자, 나무에 가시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 겉뜻은 뭐냐면 남쪽 땅의 귤나무를 북쪽에 옮겨 심으면 탱자나무로 변한다. 이제 이런 뜻으로 속뜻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사람도 그 처지에 있는 곳에 선하게도 때로는 악하게도 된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이 이야기는 이제 춘추시대 말기에 제나라, 이제 지도상 보면 제나라가 이렇게 동쪽에 있다면 이쪽 남쪽에는 초나라가 있고, 그 다음에 서쪽에는 여기는 또 진나라, 이제 나라 큰 걸로 이제 규모로 따지면 이제 제나라에 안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재상이에요. 지금 이 이야기는 이제 안영과 관련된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초나라에 영왕이라고 있어요. 왕 이름이에요. 어느 날 이 제나라에서 초나라로 이제 사신이 이제 가는데 안영이라는 사람이 이제 가게 된 거예요. 근데 안영이라는 사람을 보면은 뭐냐면은 재상인데 나라를 위해서, 백성들을 위해서 엄청 헌신한, 그래서 아주 유명한, 이 제나라뿐만이 아니라 여기 초나라에까지도 알려진 유명한 재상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안영이 초나라로 이제 사신으로 왔는데 이제 영왕이 딱 맞이하게 됐죠. 이제 사신을 이렇게 만나게 된 거죠. 근데 듣기로는 엄청 유명한 재상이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딱 외모적으로 봤을 때는 키도 작고 얼굴도 못생기고 어디 볼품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왕이 어머 저런 사람이 우리나라에 사신으로 왔지? 이제 이런 느낌이 들었던 거죠. 그래서 영왕이 이제 안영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, 아, 초나라에는 그렇게도 사람이 없냐. 그랬더니 왜 너같이 키도 작고 이게 못생긴 너 같은 애가 사신으로 올 수가 있어? 이제 이런 식의 말투로 뉘앙스로 얘기한 거예요. 그랬더니 이 안영은 전혀 개의치 않고, 저희 제 나라는 사신으로 갈 때 작은 나라한테는 작은 사람이, 큰 나라한테는 큰 사람이 간다. 근데 내가 제일 이 사신 중에 제일 작은데 여기 제 나라에 뽑혀서 제 나라에서 내가 제일 작은 사신으로서 뽑힌 게 지금 이 초나라로 이제 가게 된 거다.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전혀 굴하지 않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이제 영왕이 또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, 어떻게 그 경처럼 그렇게 키도 작고 이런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의 사신으로 왔는지, 아, 나는 이제 알 수가 없다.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은 이제 자기 작은 거에 대해서 전혀 컴플렉스 느끼지 않고 얘기를 이렇게 당당하게 했잖아요. 그러다가 이게 딱 생각을 해보니까 영왕이 생각할 때 우리 속담으로 비유를 들자면, 아, 가는 방망이에 오는 홍두깨네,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. 저는 그냥 툭 이제 장난삼아 내뱉은 말인데 저쪽에서는 태연하게 거기에 굴하지 않고 탁 되받아치는 게 너무 이게 그 대담한 거를 이제 느낀 거죠, 이 영왕이. 이제 그러다가 서로 이제 이렇게 주고받고 있는 그 대화 속에서 있는데, 그 순간 이게 포졸이 죄수를 이제 끌고 이게 묶고, 이제 죄수니까 이제 몸을 이렇게 포승줄로 묶었을 거 아니에요? 이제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왕이 물어본 거예요. 그 포졸한테. 저 죄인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 그랬더니 제 나라 사람인데, 이 도둑질, 절도죄를 이제 범한 죄수다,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때 이제 영왕이 이 안영한테 그런 거예요. 제 나라 사람들은 이제 도둑질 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보라고, 이 초나라까지 와서 도둑질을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, 이 안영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, 강남에 있는 이 귤나무를 또 북쪽에다 옮겨 심으면 탱자나무로 변한다. 이거는 그 어떤 풍토, 그러니까 이 그 토질의 문제가 있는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으로 비유하자면은 원래는 이제 안영 말은 제 나라에는 도둑이라는 게 없다. 사실은 도둑이 없는데 이 제 나라 사람이 초나라로 오면서 도둑질을 배운 거는 이 나라의 풍토가, 그러니까 도둑이 아주 흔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배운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안영이 거기다 뭐 전혀 이 영왕의 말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그 도둑질, 원래는 이 제 나라 사람은 도둑질이 뭔지도 모르는데 여기 와서 초나라에서 배웠다, 사람들한테 배운 것이다. 그러면 이거는 이 나라의 어떤 문화나 풍토나 이런 것이 도둑이 흔하다 보니까 여기서 쉽게 배운 거지 제 나라는 이런 사람이 없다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그 기지를 이렇게 탁 이제 발휘하니까 아주 태연하게 이 영왕 앞에서도 전혀 굴하지 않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한마디로 영왕이 이제 그때서 처음에는 이렇게 외모만 봤을 때는 아주 이 만나면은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유명하다고 하니까 좀 약간 좀 이렇게 심술이 이게 나고 더군다나 이렇게 만나게 됐을 때 얼굴도 또 외모도 뭐 키도 다 자기 맘에 이제 안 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, 이 그 사신을 이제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다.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제 이런 그 어떤 그 뭐랄까 상대방을 탁 말로써 이제 누르려고 했는데 한마디로 촌철살인에 당한 거죠. 이 안영의 촌철살인에.
우리도 보면은 이게 살다 보면은 상대방을 그런 식으로 편견을 보고 판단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영왕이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. 생각을 하면서 뭐라고 이제 안영한테 얘기했냐면, 애당초 사신이 너를 외모를 딱 봤었을 때 욕보이려고 나도 말을 그렇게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내가 과인이 욕을 당한 것 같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너를 한번 내가 딱 밟아주려고 했는데 니는 내가 너한테 밟힌 것 같다. 이제 이런 식의 얘기죠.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, 이 제나라에서 정말 제일 볼품없는 사람이 초나라의 사신으로 왔다면 제나라 사람들이 유명한 재상들이 얼마나 많은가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영왕이. 그래서 나중에는 초나라가 제나라를 함부로 넘보지도 않고 그 다음에 공격하지도 않고 전쟁을 일으키지 않았다고 그래요. 그러면서도 초나라의 이 영왕은 안영한테 그 사신으로 묵는 그 며칠간 또 떠나는 그날까지 아주 잔치상처럼 크게 벌려갖고 이게 아주 식사 대접을 해줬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그 안영 같은 경우에 사신으로 이 나라에 왔지만은 거기에 왕 앞에서도 상대의 그 다른 나라의 왕 앞에서도 큰 나라의 앞에서도 전혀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떳떳하게 탁 맞서서 자기의 하고 싶은 그 말을 언변을 갖다가 이 굴하지 않고 왕 앞이라고 해서 막 쫄고 이런 거 없이 탁 당당하게 얘기하는 그 모습도 대단하고, 거기에 또 이 영왕이 스스로 깨달은 것도 이것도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아니 저게 건방지게 나한테 저런 식으로 얘기해? 또 죽여야 되겠다. 이것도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아, 내가 사람을 잘못 판단했고 편견을 갖고 이 사람을 그런 시선으로 바라봤구나. 이게 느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무조건 그 상대방의 겉모습 이런 거 갖고 편견을 갖고 보지 말고, 뭐 다문화 가정이든 뭐 우리가 살다 보면 이게 또 이렇게 외모적으로 다른 사람도 여럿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사람들은 그냥 똑같이 같은 사람으로서 인격적으로 바라봐야지 이렇게 편견을 갖고 봐서는 안 된다는 거를 이제 그 한 단면으로 또 볼 수 있어요. 이 이야기는. 자, 오늘 준비한 이 남귤북지는 여기서 마치고 하루 쉬고 그다음에 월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